자, 십칠 번 문제를 보시면, 자, 식을 잘 봐봐, 얘들아. 자, 십칠 번이야. 자, n은 자연수이고, 자, 에프엑스가 뭐가 주니? 절대값 x제곱 빼기 사 가로하고 x의 제곱 플러스 n 이렇게 주어졌지? 맞지? 자, 여기서 이런 거 할 때 먼저 체크를 해야 될 게 함수의 성질들을 잘 생각을 해야지. 얘 무슨 함수야? 이거 우함수야, 우함수. 이거 우함수지? 자, 그래서 식이, 자, x가 마이너스 이와 x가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에 있으면 어떻게 돼? x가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에 있으면 얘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니까 자, 에프엑스 어떻게 되니? 자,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 빼기 사의 x제곱 플러스 n 이렇게 되지, 그치? 자, x가, 자, x의 절대값이 이보다 커버리면요, x의 절대값이 이보다 크면, 자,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 x제곱 빼기 사의 x제곱 플러스 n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하여튼간에 어때 얘들아? 우함수 맞지? 우함수라고. x절편이 몇 개인 우함수? 야, x절편 몇 개인 우함수? 두 개인 우함수. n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절편 안 나오잖아. 자, 그러면은 저 y는 x의 제곱 빼기 사 x의 제곱 플러스 n, 어차피 얘는 마이너스 달면 될 거니까, 그치? 이 그래프가 모양이 몇 가지가 나오냐면 두 가지 나오죠. 우함수면서 절편이 몇 개니? 두 개인 사차함수니까 사차함수 이렇게 그려질 때와, 그치? 요놈이 이렇게 그려질 때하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그려질 때? 절편이 뭐밖에 없어야 되니까 절편이 두 개밖에 없지? 그리고 우함수고, 그치? 사차함수, 그치? 이렇게 두 개밖에 없죠? 맞아? 이럴 때는요, 자, 얘가 이렇게 그려질 때는, 일단 요놈이 이렇게 그려질 때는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는 마이너스 달아줘도 되고 그대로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 그치? 우리가 구하고 싶은 에프엑스가 이렇게 그려야 되지? 이럴 때는, 이럴 때는, 나도 이럴 때는 얘 접어 올려서, 그치? 이렇게 가야죠. 이렇게 들어야지, 그치? 그치? 누가 에프엑스가 이런 거 할 때 먼저 우함수라는 걸 빨리 체크했어야지. 우함수가, 얘가 우함수고 사차함수니까 몇 가지 안 되잖아. 절편 몇 개? 두 개인 사차함수니까, 그치?
자, 에프엑스가 요렇게 그려지던지 요렇게 그려져야 된다고. 그런데 문제 뭐라 써있어? 얘들아, 뭔데? 극대극소 몇 개 있다? 응? 극대극소가 개수 몇 개 이상? 네 개 이상 됐으니까 요거 돼, 안 돼? 안 되죠? 요거 돼야 되지? 이 말인 즉슨 무슨 말이야, 얘들아? 이 말인 즉슨 결국 요 놈이, 그치? 요 놈이 미분이 영 되는 게 몇 개 나와야 돼? 몇 개 나와야 돼? 세 개 나와야지, 세 개, 그치? 맞지? 요 놈이 요 이 사차 함수가 미분 영 되는 게 하나밖에 안 나오면 안 되잖아, 그치? 맞죠? 그래서 여기 문제에서 빨리 뭐 생각했으면 우함수 성질, 우함수다라는 걸 생각했으면 따져야 할 범위가 쫙 줄어들잖아. 그치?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물론 우함수니까 여기하고 여기하고 높이 똑같을 것이고요, 그치? 맞아? 자, 그래서 요거 이제 뭐 해주면 미분? 이거 미분 해주면 돼. 이제 y prime은 저 요거, 음? 몇에 이엑스에 x의 제곱 플러스 m 플러스 이엑스에 x의 제곱 빼기 사냐? 음? f prime x를 구해주면, 그치? 자, 정리. 일단 정리해봐. 그러면 몇 x 삼승 나와? 사 엑스 삼승에다가, 그치? 맞지? 그다음에 몇 x? 이 엠 엑스. 그래서 이 엠 빼기 팔 엑스 나오니? 뭐 대표님 없어? 그치? 이렇게 나오겠죠, 미분이? 맞아, 맞아. 맞죠? 자, 그러면 결국 자, x가 몇일 때요? 자, x 묶어버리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엠 마이너스 팔, 그치? 미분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지금. 그치? 미분 영등이 몇 개 나와야 되니까? 얘들아, 미분 영등이 몇 개 나와야 되니까? 세 개 나와야 되잖아. 그치? 자, 이렇게 그려줘야 조금 만족하는 거니까. 자, x equal 영 나왔지? 여기서 뭐가 나와야 돼? 두 개가 나와야 되지? 좌우 뭐 한 거? 대칭인 거? 자, 그러려면 요 값이 뭐가 돼야 돼? 요 값이 음수가 돼야죠? 맞아? 자, 따라서 이 엠 빼기 팔이 뭐보다 적다? 영보다 작아야지. 얘가 양수가 돼버리면 어? 미분 영 되는 게 하나밖에 안 나와서 영밖에 안 되잖아. 맞지? 자, 그래서 이 엠 빼기 팔이 따라서 얘는 누구보다 작다? 자, 뭐보다 작다? 어? 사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다. 그치? 됐어? 자, 이랬을 때 자, 에프엑스의 극값의 합이 뭐가 되도록 하는? 에프엑스의 극값의 합이 뭐가 되도록 하는? 최? 돼? 응? 자, 그러면 극값 얘는 극값 몇 개 나오는데 이렇게 총 극값 몇 개 나와? 요 파란, 요 노란색 에프엑스는 요 노란색 에프엑스 그래프니까, 그치? 극값 몇 개 나오는데? 세 개 나오지? 근데 뭐, 아, 다섯 개 나오지? 근데 이 다섯 개 뭐 합이 뭐가 되도록 하는? 최대가 되도록 하는 에프엑스의 극값의 합을 구해야지, 그치? 극값의 합을 구해주자. 자, 근데 이때는요 영, 이때도 영, 그치? 맞지? 이때는요 어? 이때는 몇이야? x 몇일 때니까? 영일 때니까 음 네네 접어 올려서, 그치? 몇 n? 사 엔? 요 값은 사 엔. 요 값은요? 요 값은 뭐일 때야? 여기서 x값이 나올 때, 그치? 자, 그래서 저 때는 언제고요? x 몇일 때야? 그래서 x값이 x제곱이 몇일 때야? 요때라는 것은 얘랑 얘랑 어차피 똑같은 거잖아, 그치? 요때라는 것은 요 빨간색 점들, 자, 요 빨간색 점들 구하려면 x제곱 몇일 때? x의 제곱이 사분의 팔 빼기 n, 음? x의 제곱이 사분의 팔 빼기 n일 때가 요 값이지? 그래서 어? 왜? 네? 왜? x제곱이 x제곱이 요 값일 때가 얘랑 얘랑 지금 맞죠? 요 값이 여기를 찾아야 되니까 사분의 어, 팔 빼기, 아, 이엔이라고?
팔 빼기 이 엔 아니야?
팔 빼기 이엔? 아, 또 팔 빼기 이엔일 때지, 그치? 맞아? 자, 따라서 이때 극값이니까 요 놈을 여기다 뭐 해주면 넣어주시면, 자, 넣어봐. 요거 요거 넣어주면 몇 나오고 요때 함수값 몇 나오니? 요때 함수값이 요거 넣어주니까 x제곱 요거 넣어주니까 사에다가 몇이야 이게 절대값에다가 얘가 이 남냐? 그 다음에 빼기니까 몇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몇 n? 마이너스 이분의 n 빼기 이가 되니? 절대값 이렇게, 그치 그치? 곱하기 요거 넣어주니까 x제곱에다가 넣어주면 몇 나와? 넣어주면 이 플러스 몇? 이 플러스 이분의 n 나오나? 어? 맞아 맞아, 그치? 이렇게 나오지? 이런 거 몇 개? 아니, 이런 거 몇 개? 두 개에다 얘 더해줘야 되나, 그치? 자, 따라서 그 값의 합은 어떻게 돼?
극값들의 합은 얘 어차피 마이너스 영 나오니까 그치? 결국 이 플러스 몇에? 이 플러스 이분의 n 이것의 뭐 제곱 이런 거 몇 개에다가 두 개에다가 그치? 그 다음에 뭐 있었으니까 극값 사 엔 있었지? 이게 바로 극값들의 합이 돼야 되지? 이게 뭐가 될 때 찾아야 되니까 최 최대가 될 때 찾아주면 n이 몇일 때? 삼일 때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이때 이 값이 뭐가 되려면 최대가 되려면 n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n이 몇일 때? 뭐 삼일 때라는 걸 알 수 있겠다, 그치? 물론 요 전개해서 뭐 이차식 만들어, 만들어야겠지만 뭐 딱 봐도 충분하게 알 수 있지? 자, 그래서 육십칠 번 문제 굉장히 좋았다, 문제가. 응? 수능 문제로 나와도 손색이 없는 굉장히 괜찮은 문제였단 말이야. 그게 십칠 번.